안녕하세요. 에지 유플러스 티비의 홍여진입니다. 오늘 제가 콧구멍을 탈출, 콧구멍을 탈출한 코딱지 코지 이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 코딱지 코지가 콧구멍을 탈출했대요. 선생님과 재밌는 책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우와! 안녕, 난 코딱지 코지야. 왜 하늘을 날고 있냐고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려줄게. 난 서영이 왼쪽 콧구멍에 산, 사는 코딱지야. 이, 안녕, 그곳은 너무 심심했어. 어느 날 오른쪽 콧구멍에 사는 코비가 들어있는 거야. 밖에 세상이 정말 모든 게 최고야. 아, 나는 콧구멍 바, 가기로 결심했지. 룰루루 룰루루. 그렇지만 여러 번 실패하게 되지만 밖에 세상 나가고 싶어. 괜찮아, 울지 마. 결국 손가락에 붙어서 탈출을 성공할 수 있었어. 아, 잘 가. 안녕, 잘 있어. 야호. 그런데 서영이가 손가락을 톡 튕겨서 날 날려버리지 뭐야. 멀리 멀리. 그래서 난 하늘을 날고 있는 거야. 알겠지? 아이고, 그 서영이도 참 날 이렇게 날려버리다니. 코지가 고개를 들며 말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몸을 들벙 거렸어요. 들번 들리면 들번 들리면 코지 머리 입에 톡 하고 물방울이 떨어졌어요. 톡! 아, 차가워. 비가 오려나 봐.
코지가 고, 고개를 들어 위를 보니 서영이, 서영이 가족 통실이가 마음을 톡톡 흘기 전까지 있는지 뭐예요? <laughs> 앙, 앙, 와, 나 네 간식 아니야. 코지 살려! 네! 코지는 재빨리 서영이 집으로 도망쳤어요. 아이, 강아지가 나타나니 전에 강아지 밥에 될 뻔했네. 땅, 땅에 떨어진 코지가 귀를 일으켜만 말했어요. 우와, 진짜 멋있다. 여기가 서영이의 집이구나. 코지가 그걸 들어 이를 보는데 어디선가 윙, 윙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서영이네 엄마가 성숙 시작한 거예요. 성석이는 점점 더 코지 쪽으로 들, 들어가 본 거예요. 하지마, 너가 왜 그래? 땅에 떨어진 코지가 귀를 이렇게만 조금 밖에 나갔어요. 내 머리카락 늦게 살어. 으라차차. 아, 내 코, 내 손 잡아. 코지, 코지는 즉, 코딱, 코지가 땅에 떨어졌는데 코딱지들이 책상 위에 들어가 본 거예요. 엄마, 이거 근데 조금 더 알려주세요. 이거 알려주세요.
책상 위에 코딱지들이 쪼르르 몰려 있었어요.
저요.
처음 보는 코딱지다!
코딱지들이 코지를 신기했어요. 에, 안녕.
나비만 친구도 있었어요. 그건 바로 코비였지라. 어, 코지야, 어, 코비야. 코, 코비야, 코지는 서로 반갑게 깨어났어요. 목을 씹혀서 나도 전부는 엄마가 알려주세요.
지켜보던 할아버지 코딱지가 끼어들었어요.
어.
서영이는 널 버린 게 아니라 이곳에 숨겨준 거야.
그래, 맞아. 서영, 서영이는 널 버린 거 아니지. 너가 걱정돼서 음, 나봤는데 서영이가 날 버리고 갔어. 어쨌든 새로운 코딱지에 환영 파티를 열자. 좋아. 지금 파티 시다. 어, 미, 녹딱, 피, 녹딱, 치. 깜짝 놀랐지? 엄냠냠냠, 코지 달려, 나 낚시와. 우와, 삼촌 달려. 엄마 이거 아니야.
코비야, 나 좀 봐. 푸하, 너 왕토까, 왕코딱지 같아. 코비는 코지를 보며 깔깔 웃었어요.
코딱지들이 팔각 책장 위에 숨어버렸어요. 엄마 이거 찢었어.
괜찮아요.
엄마 이거 아니야.
서영이네 가족이 즐겁게 식사하는 소리가 들려요.
엄마 여기도 찢었어. 여기도.
음. 코지와 코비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어요. 갑자기 코지는 서영이 콧구멍 속이 생각났어요. 그것은 서영이네 집처럼 참 따뜻하고 편안한 곳이었어요. 일단 엄마 테이프 붙여줄게.
네.
코지야, 아니, 코비야, 나 콧구멍 밖으로 결심했어. 왜냐면 콧구멍 속이 재미있는 게 많지만 숨어줘야잖아. 엄마, 여기 아파요.
알았어, 이따 붙여줄게요.
아파.
끝나요. 마무리하자. 그러면 끝. 마무리.
아파.
이제 마무리하자. 이제 음, 끝.